오늘은 헤드기어 활용에 대해서 가볍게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삐롱! 보통 평균적으로 쓰는 그냥 T자 헤드기어입니다. T자 헤드기어도요, 어, 이 시야각이 이 위쪽으로 좀 올려 나온 모델들도 있고 아래로 이렇게 파인 모델들도 있어요. 그래서 어, 코 보호를 중점적으로 한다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적당한 보호력과 어, 시야를 어느 정도의 적당한 시야를 가장 평균적인 헤드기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된 거. 그리고 이제 아크로폴리스나 가미, 신도 이런 헤드기어들 보면 요 아래 턱받이, 턱받이 헤드기어도 있죠. 아디다스 모델도 있고 그런 모델들도 있고요. 근데 그 아무래도 이게 부피가 크고 크다 보면 헤드 무브먼트라 그래서 머리를 움직이는 이런 행동에 대해서 제약이 좀 생깁니다. 그래서 아마추어 선수들처럼 좀 실전에 가깝게 이렇게 훈련하는 분들은 오픈 헤드기어를 가지고 이렇게 이마 부분의 충격 데미지만 좀 줄여주는 이런 헤드기어를 주로 쓰죠. 그리고 어 소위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, 그리고 코나 이런 데 데미지가 좀 없, 없, 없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은 코보호 헤드기어를 안전하게 쓰고 있고요. 아니면 아예 완전 안면보호, 어 저기 뭐야 쿠, 쿠도 뭐 쿠 이렇게 부르기도 하잖아요. 이렇게 안면보호 폴리카보네이트가 있는 이런 제품을 쓰기도 합니다. 그리고 어떤 스타일에 따라서 헤드기어를 나눠 쓰는가 이런 게 결정되거든요. 두 가지, 이 헤드기어에 자기가 맞춰져서 그 스타일이 바뀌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내가 원래 그런 스타일이고 그 스타일에 맞춰서 헤드기어를 쓰는 경우가 두 가지로 나눠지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어 쉽게 말해서 개돌, 개돌이라 그래가지고 막 좀 머리 박고 때리고 이런 타입 있잖아요. 선천적으로 그런 걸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, 근데 코보 헤드기어를 처음부터 쓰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 그걸 잘 판단해서 결정을 해야 될 겁니다. 설명해 드릴게요. 이렇게 이게 오픈 헤드기어, 오픈 헤드기어. 그러니까 다 오픈이 되죠. 전부 다. 코 맞으면 그냥 직방으로 들어오는 거. 이런 건 대신에 이마 데미지 이런 것만 좀 상쇄시켜 주는 거고요. 그냥 무브먼트나 이런 거, 시야 이런 건 그냥 맨 얼굴이라고 보시면 돼요. 최소한의 방어력만 있습니다. 요 귀나 이런 거, 귀 잘못 맞으면은 고막 터지거나 이럴 수도 있으니까 귀 보호 좀 되고 이런 개념입니다. 그리고 후두부에 패딩 좀 있고요. 실수로 이렇게 숙였을 때 후두부를 맞으면 위험하니까 후두 패딩 있는 정도, 요 정도 보호력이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어, 말, 말 그대로 뭐 무브먼트도 좋고 아니면 시야나 이런 걸 최대한 활용하는 분들한테 제일 좋을 거예요. 그러니까 잘 안 맞는 사람들, 많이 맞지 않고 운영하는 사람들한테는 제일 좋아요. 자, 이번에는 일반적인 T자 헤드기어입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뒤에 패딩이 얇게 들어가 있어요. 아예 안 들어간 것도 있더라고요. 노복노라 이런 거 보면은 거의 없다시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좀 두꺼운 것들도 있고요. 그래서 어쨌든 어, 평균적인 요 T자 헤드기어는 이런 모양새고요. 코 보호도 어느 정도는 볼이랑 광대 쪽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보호가 되고, 근데 세게 맞으면 어쨌든 코 보호랑 다르게 완전히 좀 데미지는 들어옵니다. 그래서 그런 차이가 딱 중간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까 말한 것처럼. 코보호 헤드기어, 요거는 레이스 redesign 헤드기어 같은 경우에는, 아니면 아디다스 십만 원짜리인가? 그 코보호 헤드기어 보면 이렇게 튀어나와 있잖아요. 크게.
네.
그래서 맞지 않을 주먹도 좀 많이 맞아요. 대신에 코로 밀려 들어오는 데미지는 거의 없겠죠. 그래서 요걸 코보호 헤드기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위닝이나 뭐 티그라오 이런 제품들을 보면 거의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의 틈밖에 없어요. 그래서 밀착감도 좀 있으면서 대신에 좀 세게 맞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들어오고, 다 어느 정도의 장단점은 다 있기 마련입니다. 오픈 헤드기어는 우선 제일 편하고 제일 위험한 헤드기어 제쳐놓겠습니다. 보통 평균적으로 쓰는 거는 코보랑 T자 대표적이죠. 요 차이를 말씀드릴게요. 자, 이거를 저 껴보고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자, 우선 T자 헤드기어, 오픈 헤드기어 이렇게 코 부분이 이렇게 코가 닿을 정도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. 근데 코보, 코보 헤드기어는 여기서 오 센티미터에서 거의 크면 십 센티미터까지 앞으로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장단점이 뭐냐면 헤드 무브먼트, 머리 움직임, 시야 이런 것들을 좀 신경 쓰다 보면 T자가 훨씬 좋습니다. 왜냐면 자, 쪄봐. 그러면은 이렇게 한 끗 차이로 피할 수 있단 말이에요. 한 끗 차이로 아니면 좀 이런 식으로 그냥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 피할 수도 있어요. 정타를 안 맞고. 근데 코보 헤드 같은 경우에는 패딩이 요거보다 당연히 두 배 이상 두껍게 되기 때문에 그냥 맞게 돼 있어요. 좀 이따 사진 찍을 거, 찍을 거지만 치면 그냥 맞게 돼 있다고, 코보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시야를 좀 활용하는 연습을 할 때는 좋다. 이런 헤드기어가. 대신에 딱 맞으면 코피 똑같이 터집니다. 코피 터지고 머리 앞, 턱, 턱 맞추고 다 턱이랑 다 오픈이 되잖아요. 턱이랑 코가. 그러니까 그런 데미지는 들어올 수 있어요. 자잘한 데미지들. 그래서 거기에 맞는 운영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글러브를 이렇게 잡았을 때도 어, 가드를 단단하게 닫을 거예요. 그럼 닫을 때도 딱 밀착이 된단 말이에요. 그리고 머리 움직임할 때 당연히 부피가 작다 보니까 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작게 작게 움직여서 피하고 회피할 수가 있어요. 자, 극단적으로 요거는 풀 페이스 헤드기어 거의 제일 큰 사이즈인데요. 파이팅 스포츠 거. 근데 이런 걸 쓰게 되면 딱 보시다시피 머리가 그죠? 엄청 크죠? 대두잖아. 그러면 잽 쳐봐. 아까 그러면 그냥 걸리는 거예요. 그냥 걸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운영법 자체가 달라집니다. 코보 헤드기어 썼을 때랑 저 T자로 썼을 때랑. 왜냐면 아까 같으면은 막 조금만 피해도 피해졌는데 지금 조금 피하면 걸려버리니까. 그래서 좀 더 동작이 커지게 돼 있어요. 무브먼트를 하게 돼도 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코보를 쓰는 사람들은 대부분 특징이 이런 자, 짜잘한 무브먼트, 막 스웨이 슬립 이런 거보다는 좀 가드를 많이 활용하게 돼 있죠. 그렇죠? 좀 주고 이런 식으로 좀 주고받고 이런 거에 좀 특화가 돼 있어요. 이 코보 헤드기어는. 그리고 또 자, 짜잘하게 이런 거 치면 걸리긴 한데 또 데미지는 없어. 그러니까 좀 밀고 들어가서 칠 수 있어요. 코보 헤드기어는 막 이런 식으로. 그죠? 어, 근데 뭐냐면 이, 이, 이 눈이 여기, 눈이 여기 있잖아요. 그럼 아래쪽 사각지대가 생겨요. 이런 T자형 헤드기어는 아래 발까지 다 보인단 말이에요. 이렇게 딱 보면 시야가 이제 아래 발까지 거의 보이게 돼 있어요. 근데 코보 헤드기어는 발이 안 보여요. 그래서 뭐 발로 여기를 놓나 여기 놓나 잘 안 보여. 그래서 어, 그런 데에 있어서는 이점이 없어요. 시야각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. 그래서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좀 씹고 할 때, 막 받고 뭐 치고 이런 거 할 때 연습하는 거예요. 그래서 두 가지라는 거죠.
원래 내가 좀 머리를 박고 때리고 싶어. 그래서 원래는 코보 헤드기어를 그냥 썼어. 근데 아니면 내가 원래 좀 박고 친 타입인데 T자형 헤드기어 막 하니까 맨날 코피 터지고 막 망가져. 그러, 그렇거나 아니면 무브먼트를 쓰고 싶은데 그냥 생각 없이 코보 헤드기어를 쓰고 연습을 하니까 뭐 맨날 맞는 거야. 어, 난 무브먼트 못 쓰나? 이런 착각에 빠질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헤드 무브먼트 같은 걸 연습하려면 T자형 헤드기어를 쓰는 게 좋고요. 좀 가드를 연습하려고 하면 그 코보를 쓰는 게 좋다 이거예요. 좀 묵직하게 할 때. 그래서 둘 다 돌아가면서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내 스타일에 맞는 걸 하나 고르자면 두 가지라는 거예요. 이 헤드기어에 맞는 플레이를 좀 해야 될 필요는 있다. 어느 정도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도 뭐 하는 거 뭐 다 할 수 있어. 할 수 있는데 약간의 차이는 무조건 생겨요. 그래서 어 T자를 막 일 년 동안 써다가 어느 날 코보를 썼는데 갑자기 더 많이 맞고 이상해. 그리고 코보를 막 쓰고 했는데 오늘 T자를 하고 또 이상해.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여러, 여러 번 이렇게 스파링 해보신 분들은 아마 느낄 거예요. 뭔가 다르다. 그런 거 기본적으로 다 알고는 있을 거예요. 암묵적으로. 그런 거에 대해 얘기하는 거고, 어, 가드를 잡는 그 모양도 코보랑 T자는 약간 달라요. 왜냐면 T자형은 이렇게 약간 세모나게 떨어지잖아요. 그래서 가드를 잡을 때 비스듬하게 뭐 잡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런 헤드기어를 보면은 뭐 이렇게 좀 자세, 자세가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의하고 생각해서 어, 플레이를 해야 된다. 스파링이란 뭐 연습이니까 뭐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뭐 다 해보는 건 괜찮아요. 근데 어, 좀 제대로 할 때 있잖아요. 근데 주의를 좀 해야 되고, 웬만하면 T자는 T자끼리, 코보는 코보끼리 하는 게 가장 좋고요. 그리고 상대가 코보냐 T자냐에 따라서 코보 쓴 사람은 이 사람 주먹 좀 자, 잘게 쳐. 잘게 막 열어서 쳐봐. 빡, 빡, 빡 했어. 근데 사실 나한테 데미지가 없단 말이야. 근데 이 T자 헤드기어면 탁 맞아도 코가 찡해. 그러니까 탁 그냥 쳤을 때 억제가 돼. 나한테 뭔가 쉽게 할 수 없어. 근데 코보는 어 뭐 쳐도 뭐 데미지가 없어. 그러니까 어느 정도 씹고 치게 된단 말이야. 내가 시연할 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어. 코보랑 T자랑 했을 때. 왜냐면 나는 잽을 툭 쳤어. 툭 쳤는데 얘는 데미지가 있어. 그래서 얘는 나는 툭 쳤어. 데미지가 없어. 이러니까 양상이 좀 그게 있어요. 그래서 어, 무브먼트를 많이 활용하고 막 스텝을 활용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, 멀리서 싸울 때는 이게 더 확실히 유리하겠죠. 근데 어느 정도 좁은 링에서 하거나 아니면 내 물에 근접전으로 좀 싸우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코보가 거의 절대적으로 유리합니다. 똑같이 내질렀는데 난 데미지가 대부분 상쇄되고 얘는 다 걸려 들어가는 거예요. 막 어퍼, 어퍼 쳐봐. 쿵, 팍 했는데 턱에 들어가고 막 이런 식으로 돼서 코보랑 T자랑 섞었을 때는 운영 차이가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아, 우리 둘이 뭐 무브먼트 연습을 하자, 뭐 멀리서 싸우는 연습을 하자 했는데 이렇게 헤드기 똑같은 연습을 하려고 했는데 우리가 다른 헤드기어 쓰고 한다. 그러면 내가 불리해져요. 봐봐. 해봐.
팍, 어휴, 씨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어느 정도 그 기량이 있으면 상쇄를 하겠죠. 근데 비슷할 때 얘기입니다. 그리고 또 이번에는 우리가 붙어가지고 토토토로 할 거야. 근데 해. 빵빵빵 해. 근데 그냥 막 턱이 막 돌, 턱이 막 돌아가. 그래서 나는 또 쳤는데 그냥 그냥 또 쳐. 이런 식으로 해서 유리한 포지션이 달라요. 헤드기어마다. 그냥 그런 것까지 다 디테일하게 생각하고 스파링을 하시면 훨씬 더, 어, 모시기 모시기 하게 잘 할 수 있을 겁니다. 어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! 끝!